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12일입니다. 긴 연휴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주 이번 연휴는 온 길이 꽉 막혀서 아주 애먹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 연휴 기간 중안에 10월 10일 쌍십절 북한의 열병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언론들은 북한 열병식을 많이들 보도하고 그 주요 외신들도 열병식 자체는 굉장히 길게 거의 풀 텍스트를 그 행사 자체를 전면적으로 클로즈업해서 많이 보여주고 했습니다만은 그런 여러 가지 논평들 중에서는 아사히 신문의 논평이 아주 저는 기억이 좀 남았습니다. 아사히 신문의 논평은 열병식은 굉장히 가난이 덕지덕지 묻어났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그래서 말하자면 물론 탄도미사일 이런 것들이 일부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기계화된 어떤 현대적 기계화 군사능력, 전자화된 군사능력을 과시하는 것이 거의 없었다. 오히려 몸으로 때우는 방식이었다. 그러니까 병사들이 나와서 이상하게 몸을 이렇게 흔들죠. 막 아래 위로 막 굴리면서 이렇게 다리를 뻗는 그런 몸을 흔들면서 걷는 모습이라든지 또는 여군이라든지 해서 일단 몸으로 때우는 행사가 많았다. 또 상당한 항공기들도 하늘에 출격은 했지만 본격적으로 전투기들의 그 어떤 비행이 없었다. 그래서 전투기도 띄우지 못하는 정도인가 하는, 전투기도 연습을 충분히 못하는 정도인가 하는 약간의 그 의문도 들었다. 전 그 평양에 있는 주민들로부터 이 열병식을 진행하기 위한 돈을 걷었다는 여러 가지 이제 그런 내용들이 일본의 소위 좌익그룹인 아사히 신문에서 보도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보다 저는 아사히 신문의 보도가 꽤 그럴듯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가난한 열병식이었다. 말하자면 전투기들이 정말 위력을 뽐내면서 공중을 다닌다든지 난다든지 또는 정말 이 전자장비가 장착된 기계화 사단, 너희 그 어떤 질주가 이어진다든지 하는 그런 장면이라기보다는 전형적인 소위 인민군들의 행진이었다. 이런 분석이었습니다. 그래서 좀 초라했죠, 사실. 지난번 그 중국의 열병식을 우리가 보기도 했습니다만은 사실 이 열병식이라는 것이 군사 문화의 잔재입니다.
그 열병식은 뭐 사실 뭐 나치 열병식은 워낙 유명하죠. 나치의 열병식이 유명하고, 그 다음에 열병식이 이제 스탈린 열병식입니다. 스탈린 열병식의 기본적인 진행하는 그 스탈린 마스게임이 이제 북한의 마스게임의 출발입니다. 그러니까 북한의 두 가지 이제 집체 그게 있는데요. 집체 쇼가 하나가 이제 열병식이고 또 하나가 이제 아리랑 축전에 하는 이제 집단 열병, 집단 체조 이런 겁니다. 근데 그 집단 체조나 열병식이나 둘 다 스탈린 시대의 열병과 매스게임을 그대로 뺏겨서 말하자면 이제 이 그 지붕을 다 걷어낸 이제 차가 밑에 움직이고 그 위에 가설 무대를 만들고 막 이제 체육 선수 두 명, 이 탁구 선수들이 막 탁구를 하면서 가고, 말하자면 이제 이런 가장 행렬 같은 식의 정말 잘 훈련된 마스게임을 벌이는 것은 스탈린 마스게임이 원조였습니다. 이제 그 군인대의 열병과 군대의 집단체조, 집단체조가 보급된 것은 19세기 중후반의 독일이었습니다. 독일의 그 파시즘의 탄생이라는 책이고 내용이 아주 자세히 소개되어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해서 집단체조와 열병 이런 것들이 쭉 이제 가서 하나의 전체주의적인 문화의 한 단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북한에서의 아리랑 축전을 보고 우리나라의 박은순인가요? 박은순은 제가 기억이 불분명합니다만은 조정래라는 왜 작가 있지 않습니까? 태백산맥이라는 소설을 썼던 그 조정래가 북한에 가서 이 아리랑 축전을 보고 와서 굉장한 예술이었다. 그거를 관광 상품으로 만들면 좋겠다고 자기는 생각했다고 라디오에서 언젠가 얘기하는 것을 제가 아침 출근 시간에 듣고 정말 입에서 욕이 튀어나왔습니다. 정말 그 쌍욕, 쌍스러운 욕이 제 입에서 저도 모르게 튀어나왔는데, 그것은 아리랑 축전에서 보여주는 그 집단 체조, 여성들도 나오고 정말 뭐 그 자체는 너무나도 아름답게 또 박력 있게 서정적으로, 때로는 서정적이고 때로는 폭풍처럼 몰아치는 이제 마스게임을 하죠. 근데 이 마스게임을 하는 관람자는 어떨지 모르지만 거기 와서 마스게임을 하고 카드 섹션을 정말 한 장도, 단 한 장도 오차 없이 카드 섹션을 해내는 것들은 노예들의 군무입니다. 노예들의 집단 체조입니다.
거기에 그 나오는 고등학생 애들이 저 평안도 전역에서 이제 학생들이 모집되어서 들어오는데, 그러면 이제 아침 집에서 새벽 3, 4시에 나와서 걸어서 30분 감 동네에서 트럭을 얻어 타고 평양시 외곽까지 들어오고, 평양시 외곽에서 신원조회하고, 말하자면 우리 뭐 큰 행사 가듯이 해서 이제 버스를 나눠 타고 또는 트럭에 나눠 다시 분성을 해서 공연장까지 오고, 도시락을 깡마른 보리밥 도시락을 두 개를 싸들고, 심지어 애들 기저귀를 두 장씩 세 장씩 차고 옵니다. 그 추운 날씨에, 평양의 가을은 오죽 춥습니까? 그 추운 날씨에 애들이 와서 하루 종일 그 보리밥 두 그릇 도시락 만들어 온 거 먹고 하루 종일 늦게까지 그 화장실을 못 가니까요. 그 기저귀 앉은 채로 오줌을 싸야 되는 그런 노예노동을 하는 겁니다. 그걸 보고 그래 소설가라는 문인이라고 하는 조정래가 무슨 그걸 가지고 관광 상품을 만들어 가지고 무슨 뭐 돈을 벌어도 장사가 되겠다는 정말 헛소리나 찌꺼리고 앉아있는 그것을 그자가 예술인이라고 그래 활개짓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얘기가 엉뚱한 방향으로 나갑니다만은. 그래서 저는 이 10월 10일 날 북한에서 일어나는 것 맞아 번쩍번쩍하게 이제 색깔을 화려하게 했더라고요, 이번에는. 해서 그 말하자면 영어로는 그 tawdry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만은 싸구려 화려한 거, 말하자면 싸고 번쩍번쩍한 옷 같은 거, 이제 이런 것을 이제 소위 이제 북한 인민들이 입고 막 이제 김일성 그걸 하는 걸 보면서 저는 참, 참 처연한 심정으로 봤습니다. 노예들의 행진이죠. 그렇게 봤습니다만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요즘은 조정래는 어떻게 지내는지 모르겠습니다. 조정래가 정말 아마 그 실제로 학생들이 와서 어린애들이 와서 춥고 배고픈 애들이 와서 하루 종일 카드 섹션을 하는데 그 비참함과 고통이라는 것은 말할 수 없는 것일 겁니다. 그 기저귀를 두 개씩 세 개씩 차고 와서 오줌 싸고 버리고 오줌 싸고 버리고, 무슨 우리처럼 무슨 뭐 생리대가 있겠습니까? 뭐가 있겠습니까? 기저귀를 차고 와서 그렇게 앉아가지고 하루 종일 그 짓을 해야 되는, 오차 하나라도 나면 안 되고 한 장이라도 잘못 들면 안 되고 수십 장씩 되는 그걸 앞에 놓고 앉아서 꼼짝도 못하고 카드 섹션을 하고 조정래 같은 정신 나간 인간들이 오면 그거 보여주려고 근데 그걸 조정래는 아무리 자본주의를 몰라도 그래, 그 공연을 모른다고 하기로쓰니 그래, 그걸 공연을 해서 관광객한테 얼마를 받아야 그 굶주린 아이들한테 인건비를 주겠습니까? 얼마를 받아야 되겠습니까? 구경꾼이 몇 명이나 된다고. 그 독재자 구경한테 제가 아는 어떤 분은 북한에 가서 똑같은 조정래가 봤던 똑같은 그 아리랑 축전인가요? 그 집단 무용을 보고 그 호텔에 돌아와서 밤새도록 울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 일반 사업 다니는 사람들은 그런 정도로 아픔을 느끼는데 명색이 그래 문인이 되어가지고 예술가가 되어가지고 그걸 보고 집단 체조를 뭐 쇼로 만들어가지고 팔면 돈이 많이 벌릴 텐데 왜 그걸 안 하냐고 하는 헛소리나 찌끄리고 앉은 인간이 무슨 작가니 하고 앉아가지고 온 우거지상은 다 하고 앉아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건 그 정도로 하고요. <laughs> 오늘의 주제 같이 보시겠습니다. 류여해 교수 모시는 날입니다. 네덜란드에 다녀오셨어요. 그래서 그 얘기도 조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발한 장 박사의 정몽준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FIFA에서 몇 년인가 왜 자격 정지를 당했지 않습니까? 미리 본 환경이 있고요. 정규재 칼럼이 있습니다. 오늘은 뉴스 같이 보시죠. <clears throat> 역사교과서, 노인빈곤 통계, 페드가 또 금리 인상에 대해서 다른 얘기를 내놓고 있어요. 참 이러다가는 옐런에 대한 신뢰도가 말이 아니게 떨어질 텐데, 일본의 1억 총활약사회, 활약사회 같은 한자를 쓰다 보니까 저렇게 쓰긴 쓰는데 활약사회라고 되어 있습니다만 사실 우리말로 번역하면 활력사회입니다. 활력사회. 근데 일본 한자는 이제 활약 이렇게 약이 도약하다 할 때 약이죠. 그래서 우리말은 총활약 이렇게 쓰지 않고 활력사회 이렇게 써야 맞는데요. 그렇습니다. 다음 뉴스. 오페크 얘기도 있고요. 사양산업에서 금맥해는 중소기업 얘기도 있습니다. 젊은 분들은 취업준비생들은 이 뉴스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IMF 등 국제금융기구 채용설명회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이송인 아나운서 시작하시죠.
10월 12일 월요일 오늘의 뉴스입니다.
오는 2017년 중고등학교에 입학하는 학생들부터 역사와 한국사를 단일 국정교과서로 배우게 됩니다. 황우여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은 오늘 오후 기자회견을 열고 한국사 교과서 국정화 방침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황 장관은 현재 검정체제 교과서에 대해 끊임없는 사실 오류와 이념 편향성 논란이 제기돼 역사적 사실에 입각한 균형 잡힌 한국사 교과서 개발이 필요하다고 국정 전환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로써 중고등학교 한국사 교과서는 검정교과서로 한국사를 배우기 시작한 2010년 이후 7년 만에 다시 국정으로 바뀌게 됐습니다.
예, 국정으로 된 것은 그러니까 MB정부 들어서 이제 검정체제로 바뀐 거죠. 예, 노무현, 김대중 정부 때는 아마 김대중 정부 때는 국정이었던 게 확실하고요. 거짓말이 워낙 많은 교과서입니다. 국정이냐 아니냐는 것보다는 이 좌익 교과서들이 우리나라 근현대사를 완전히 엉망으로 만들어 놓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승만에 대한 과도한 비판, 친일 정부라고 하는 터무니없는, 북한이 오히려 친일 내각이었습니다. 토지개혁 같은 것은 북한의 토지개혁이 되지 않았습니다. 북한은 그 인민들을, 농민들을 토지에 붙들으면 현대판 농노 제도를 도입했죠. 지금 북한에 우리가 농민공이라고 하는 문제는 중국에 북한 그 농민공이라는 문제에서 보여주듯이 농민들에게 소유권을 주지 않았습니다. 경작할 권리를 주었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경작할 의무만 준 겁니다. 왜? 거주 이전의 자유가 없습니다. 평생 그 땅에서 농사를 지어서 국가에 바칠 의무만 존재했죠. 또 남쪽이 먼저 단독 정부를 수립해서 분단의 책임이 남쪽에 있다는 얘기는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북한은 행정부가 권력의 중추가 아니고요. 지난번에 제가 그 기발한 장 박사 시간에도 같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북한은 기본적으로 인민위원회가 움직이는 국가입니다. 인민위원회가 권력의 중추입니다. 그래서 인민위원회가 경찰, 검찰, 사법, 입법에 대한 모든 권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민위원회의 그 창건으로 따지면 북한이 먼저 정부가 국가가 수립이 된 겁니다. 이런 얘기 하자면 뭐 끝이 없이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좌익들이 장악하고 있는 역사 교과서는 그야말로 거짓말로 점철되어 있는 잘못된 교과서입니다. 그래서 그걸 바로잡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들이 이해를 하는 것이 맞지 싶습니다. 다음 뉴스.
보건복지부는 현재 노인 빈곤율이 과대평가돼 있다는 문제의식을 통해 현실적인 노인 빈곤에 대한 종합적인 검토를 시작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노인 빈곤율은 43%인데 이에 따르면 노인 2명 중 1명은 빈곤층이어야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노인 가구의 73%가 집을 소유하고 있어 주택가치를 빈곤율에 반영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또 현재 복지제도는 노인과 취약층을 동일시하며 많은 혜택을 주고 있는데 노인 전체보다는 저소득 노인을 지원하기 위한 제도가 필요합니다.
네, 이 노인 통계뿐만 아니고 최근에 이 빈곤 통계를 왜곡시키거나 악화시키는 것은 1인 가구입니다. 1인 가구가, 노인들도 1인 가구가 굉장히 많은데요. 대개 이제 노인들이 정부에서 뭐 조금이라도 복지 혜택을 받으려 그러면 거짓말이라도 자식을 불효자로 만듭니다. 우리 자식들은 나한테 전혀 용돈도 안 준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조사원들에게 거짓말을 하게 되죠. 또 1인 가구들이 많이 생깁니다. 노인도 1인 가구가 있고 또 청년층에서 1인 가구들이 굉장히 많은데 1인 가구는 가구 분할이 되는 순간에 되게 빈곤 가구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1인 가구와 노인 빈곤 문제는 사실 철저하게 통계적으로 구분을 해봐야 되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집이 있는 노인이다 그러면 빈곤 노인은 아니죠. 예를 들어 집에 모기지다 또는 뭐 집을 예를 들어서 얼마든지 집이라는 게 현금화될 수 있는 자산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을 풀면 지금 스웨덴 같은 경우, 스페인 같은 경우에도 이 노인 빈곤이 굉장히 심각한 줄 통계적으로 돼 있다가 집 가지고 있는 집을 감안해서 집 가진 노인들을 빼고 나니까 노인 빈곤율이 60%나 개선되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이와 같은 현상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노인들이 대개 집도 가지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세라든지 월세라든지 이런 걸 환산해서 소득으로 카운트해주면 완전히 다른 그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인 빈곤 문제를 그동안에 너무 드러난 통계만 가지고 마치 우리나라 노인 빈곤이 너무나 심각해서 빈곤에서 자살하는 것처럼 뭐 이렇게 주장하는 게 많았었는데 실상은 그렇지 않을 것이다 하는 것이 이제 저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주장이었고 보건복지부가 그런 주장을 받아들여서 다시 조사하겠다고 되어 있습니다. 결과가 나오기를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뉴스.
미국 중앙은행의 스탠리 피셔 부의장이 연내 금리 인상은 예상일 뿐 약속은 아니라며 금리 인상 연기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피셔 부의장은 어제 페루 리마에서 열린 세미나 연설에서 첫 금리 인상 시점과 뒤이은 연방 기준금리 목표 조정은 향후 경제 상황에 결정적으로 달려있다고 밝혔다고 블룸버그 통신 등은 전했습니다. 이에 따라 이르면 10월, 늦어도 12월엔 이뤄질 것으로 예상됐던 금리 인상이 아예 내년으로 늦춰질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떻든 이렇게 자꾸 이제 되면 미국의 그 Federal Reserve Board는 뭐 시장의 신뢰는 무너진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근데 최근에 얼마 전까지 지금 제넷 옐런이라는 분이 이제 Fed 의장인데 이 옐런 의장 이전까지 이제 벤 버냉키라는 분이 의장을 했습니다. 벤 버냉키는 경제학자 출신이죠. 옐런은 이 그 Fed 관료 출신이고 Fed는 정부 기구입니다. 근데 이 옐런이 옐런 전에 버냉키가 있는데 버냉키가 최근에 Courage to Act, 행동하는 용기라고 하는 제목이 붙은 자서전을 썼습니다. 근데 오늘 저녁에 어떨지 모르죠. 잠시 후 지금 7시 19분입니다만은 잠시 후 8시에 올해의 노벨 경제학자가 발표상 수상자가 발표되는데 벤 버냉키 이름도 좀 들어있다 그래요. 참 글쎄요. 이 버냉키가 노벨상을 받는다면 사실은 좀 웃기는 얘기인데 우리나라에 뭐 미국도 그런 대통령이 없지는 않았습니다만은 김대중 대통령이 대통령까지 지낸 사람이 노벨상을 탄다 이런 건 좀 사실 좀 넌센스인데 어떻든 벤 버냉키가 노벨 경제학상을 탄다 이것도 약간 넌센스 같습니다. 근데 모르겠습니다. 이름 왔다 갔다 하고 있답니다만은 좀 이따가 아마 8시에 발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뉴스.
신흥국들이 불확실성을 없애기 위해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현지 시간 11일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페루 리마에서 열린 IMF 연차총회에서 신흥국 중앙은행 총재들은 자국 금융시장 변동성 확대 요인으로 미 중앙은행을 지목했습니다. 이어 금리 인상을 연기하는 것만으로는 문제 해결이 안 된다며 차라리 인상하는 것이 낫다고 주장했습니다. 신흥국의 경우 금리 인상에 따른 민감도가 크지만 불확실성을 해소하는 것이 더 급선무라는 입장입니다.
네, 다음 뉴스.
오늘 니혼게이자이 신문에 따르면 아베 신조 일본 총리는 1억 총활약사회 실현을 위해 다음 달 말까지 긴급 대책을 수립하도록 가토 1억 총활약 담당상에게 지시했습니다. 대책의 골자는 인구 유지를 위한 저출산 고령화 대책과 함께 육아와 일의 양립을 위한 지원책 등이 될 전망입니다. 1억 총활약사회는 50년 뒤에도 현재의 인구 수준인 1억 명을 유지하겠다는 정책입니다. 한편 아베 내각에 특이한 이름의 장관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아베 총리는 자신의 핵심 측근인 가토 가스노부 관방부 부장관을 1억 총활약상으로 임명해 1억 총활약사회 건설을 책임지게 했습니다.
1억 총활약상. 상은 우리말로 장관입니다. 1억 총활약 담당 장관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이 밖에 가토 장관은 여성 활약 담당, 납치 문제 담당에다 이름도 생소한 재도전 담당, 국토 강인화 담당도 겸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쿨 재팬 전략 담당, 오키나와 및 북방 대책상 등 다양한 이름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네, <laughs> 국토 강인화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국토 계획이 아마 좀 이 소프트웨어, 지금 일본은 국토 계획에서 SOC 차원에서의 국토 계획은 거의 마무리가 되어서 더 할 데가 없습니다. 그럼 아마 국토 강인화라고 하는 개념 속에 뭔가 다른 게 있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만, 이 이름들이 아주 독특하게 몇몇 장관들이 이제 일종의 특임 장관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만은 특임 장관 제도가 될 것 같습니다. 1억 총활약 사회로 가는 그 세 가지 새로운 화살에 대해서는 지난주에도 얘기를 좀 드렸고, 근데 1억 총활력 사회라고 하는 1억은 지금 일본 인구가 1억 2천이잖아요. 왜 1억이냐 이런 건데, 일본 인구는 이미 커브의 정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구가 줄어드는 중인데 1억 명은 어떻든 유지하겠다. 그래서 그 1억 명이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활동하는 그런 사회를 만들겠다 이렇게 돼 있는데, 원래 아베의 그 조부가 1억 총중류 사회라고 하는 슬로건을 들고 나와서 이제 전후 그 패전 상태에서 1억 총중류 사회, 1억 명의 중산층을 만들겠다 하는 계획으로 이제 1억 총 뭐라고 하는 게 이제 말하자면 아베 가문의 일종의 brand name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자기 할아버지 것을 들고 나와서 1억 총 활력사회 이렇게 브랜드로 만들어서 캠페인을 벌이는 그런 프로세스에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할까요? 예, 고맙습니다. 광고 하나 듣고 류여해 교수 모시겠습니다.
맛있는 거 사가지고 와.
맛있는 거. 잠깐, 아빠 계산 좀 할게. 아빠 거의 다 왔어. 우산 있어요?
갤럭시네?
잠깐만.
잠시만 계산 좀 할게.
계산은 심플하게 삼성페이로 샥.
삼성페이.